축구명가 호남대학교가 7월 17일 강원도 태백종합운동장에서 열린 2019 KBSN 제15회 1, 2학년 대학축구연맹전 결승에서 단국대를 이기고 우승을 차지하며 8번째 전국제패의 위협을 달성했습니다. 박상철 호남대학교 총장과 교직원, 학생, DRP 응원단 등 200여 명 원정 응원단의 뜨거운 응원 속에 치러진 이날 경기에서 호남대는 전반 5분 이천지의 선취골에 이어 24분과 31분에 김현성이 득점하면서 단국대를 상대로 3골차 앞서갔습니다. 하지만 후반 들어 반격에 나선 단국대는 후반 15분 구본철과 19분 이태복의 골에 이어 35분 이면우가 헤딩골을 성공시키며 3대3으로 승부를 원점으로 돌렸습니다. 연장에서도 승부를 가리지 못한 두 팀은 호남대가 승부차기에서 5대4로 단국대를 침몰시키며 2019 KBSN 제15회 1, 2학년 대학축구연맹전의 첫 우승을 거머쥐었습니다. 이번 대회 최우수 선수상은 호남대 김성태, 수비상은 호남대 권우조, 골키퍼상은 호남대 박희근 선수가 받았으며 감독상은 김강선 호남대 감독, 코치상은 호남대 김지호 코치가 수상하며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호남대TV의 이원석입니다.